한 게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못 피고.
담배도. 이런 건 막내가 하는 거야. 수저 딱 세팅하는 거.
그럼.
썸도 타고.
어, 짜. <laughs> 저희가 인도네시아 살면서 최근에 한국 포장마차 개념이 인도네시아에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 근데 족자 와서 보니까 족자에도 최근에 저희 집 근처에 한국형 포장마차죠. 한국 포장마차를 모방한 식당이 생겼길래 한번 와봐야지 하다가 저희도 궁금했어요. 과연 인도네시아에서 포장마차를 열면 장사가 잘 될까? 어차피 여기 사람들 술도 잘 안 마시는데 무슬림이라서 술을 안 팔 것 같은데 술을 안 파는 포장마차가 과연 의미가 있는 걸까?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걸까? 궁금해서 저녁도 먹을 겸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메뉴에는 포장마차 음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그냥 한식 요리네, 그지? 음료수가 술은 없어요, 결과적으로. 보리차, 요구르트, 그냥 물, 알코올이 안 들어간 빈땅 맥주, 낙지볶음, 로제 떡볶이, 계란찜.
로제 떡볶이? 계란찜?
어, Ownernya bukan orang Korea ya?
Bukan, bukan orang.
Tapi kokinya orang Korea.
Iya, kalau kokinya dari kan ada cabang-cabang kalau mau yang Jakarta.
Oh, ini franchise. Oh, bukan hanya di sini saja.
Memang orang.
어, 셰프가 그러니까 아 그러네.
그러니까 내 맞잖아. 내 말이 맞네. 프랜차이즈라서 이게 가능한 거지.
레시피가 있구나.
개발은 어쨌든 오랑코리아가 해줄 수밖에 없겠네.
이런 브로셔를 하려면 이게 한국 사람이 아니고서는 저 브로셔를 어떻게 해, 저렇게.
몰라. 저런 거 몰라.
저거 다 영화 포스터 브로셔들 아니야?
드라마, 드라마, 영화.
슈가맨 쓰리도 그렇고 스윙키즈. 근데 나는 한국 사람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왜 놀다일까?
놀자가 더 낫지 않나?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타겟 자체가 인도네시아 사람이면 놀다를 검색해야 플레이가 나오잖아.
놀자. 아, 그래? 놀자는 안 나와?
놀자는 let's play잖아. 그러니까 단순하게 인도네시아 사람이 만약에 검색을 해봤다고 치면 놀자보다는 놀다가 맞긴 하겠다. 또 여기 dilarang merokok이야. 인도네시아 음식점에서 merokok 안 되는, 사실은 포장마차가 술 마시는 곳인데 한국에서는 술 마시는 곳에서 요즘 우리나라 담배 못 피듯이 인도네시아 포장마차는 아예 담배를 못 핀다.
그래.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못 피고.
담배도. 이런 건 막내가 하는 거야. 수저 딱 세팅하는 거.
그럼. 그러니까 딱 이게 컨셉이 그거다. 느낌만 포장마차고 음식은 그냥 한국 음식.
그러니까 포장마차 자체가 유명해진 이유가 드라마에 나오는데 궁금한 거야, 얘네도.
음. 드라마에 포장마차가 많이 나왔었나?
많이 나오잖아.
이게 거기에 나오는 그 음식이 어떤 맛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이런, 이런 세팅인 거지. 이런 세팅이잖아. 겨울에 이런 데서 막 소주 막 까면서 그러다가 이제 썸도 타고.
어, 라면이 끓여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끓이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이걸로
어, 지금 저기서 덜 익은 라면 이렇게 휘젓고 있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컨셉이랑은 다르다.
다르네.
근데 이게 여기서는 맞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보여줄 수 있잖아, 이런 걸로.
음.
이것도 약간 현대식이네.
한국 느낌인가?
Sayurnya, ininya aja.
나쁘지 않은데?
짜.
나도 론, 나도 론도
그렇게 막 오 이런 건 아닌데 이거 사만, 사만 천 루피야?
그 정도였어.
어, 그러면 센데?
음.
떡볶이 양이 좀 아쉽네. 한국에서도 삼천 원 시키면 이거밖에 안 되나?
한국에서 떡볶이가 이제 삼천 원이 아닐걸?
아, 그래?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음, 뭔가 쫀득쫀득한 느낌이 없고.
오뎅이 싼 오뎅이다. 싼, 싼 거.
어.
비싼 거 쓰기 어렵지.
국물이 조금 아쉽다.
오, 비주얼은 괜찮다.
그 메뉴판이랑 완전 실물이 다른데?
되게 근데 되게 계란 케이크 같다.
끓을 때 넣으면 돼. 그럼 부풀어 올라.
아, 그래? 짜다.
어, 내가 기대했던 맛이랑 완전 딴판이야.
어, 짜다.
음.
간장 소스에 그냥 버무린 거네. 어, 아빠가 죽나 안 죽나 한번 먹어볼게.
기다려.
죽나 안 죽나 먹어보는 게 아니고 맛없나 맛있나 먹어본다고.
짜.
안 먹길 잘했다. 안 먹길 잘했네.
음, 맛있잖아.
아유, 남기만도 했다.
아니, 모든, 모든 음식이 다 짠데? Terus saya nyalain.
Ya. Terus sausnya yang terakhir.
Terakhir.
안 돼.
왜 흔드는지 알아?
뭐 여기 있는 붙어있는 거 떨어지려.
맞아 맞아. 밥이 달라붙지 말라고. 근데 가스 냄새가 되게 많이 나.
왜냐면 불이 안 켜졌거든.
헐.
아까 뭐 한겨?
나 아까 켰는데?
이거 뭐
근데 이건 창빈이 매워서 못 먹겠다.
특이하게 자기가 이렇게 막 해먹는 게 그게 좀 신기하고 재밌을 수도 있겠네, 현지인 입장에서.
어, 그러니까 직
나는 솔직히 다 볶아져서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도 요리된 걸 나는 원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주면 이거 뭐,
이거 이거.
욕먹어.
어, 그리고 우리나라 포장마차랑은 다른 컨셉이야.
포장마차에서 뚝딱뚝딱 아줌마들 만들어서 팍팍팍팍 주지.
근데
이제 양이 적다.
아, 내 똥이 왜 이렇게 아파? 매야.
어, 흘렸어.
좀 귀찮네. <laughs>
우리 입장에서. 그냥 다 요리돼서 나온다.
아니, 낙지를 먹는다는 건 좋은데 나쁘지 않다.
있잖아.
소주 가져와서 마, 마셔도 되겠는데?
제일
닭갈비 기본 양념이랑 비슷하다, 그죠?
양념? 그럴 수 있어. 어차피 양념은 다 거기서 거기.
이게 얼마짜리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육만 팔천.
그럼 뭐 두 개씩 해야지, 두 개. 이게 그러니까 일 인분 양인 거야. 여기 사람들은 다 그렇게 자기 하나하나 이렇게 먹잖아. 봐, 저쪽 테이블도 라면을 시켰어. 라면을 혼자 다 먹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라면을 시켰으면 너도 이거 좀 먹고 좀 먹고 나눠 먹을 텐데 그런 개념이 아닌 거야.
우리가 포장마차 차리면 이 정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레시피를 만들어서 저런 현지 셰프들한테 가르쳐줘서 최소한 이저, 이거보다는 조금 더 맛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냉정하게 평가하면 돼. 내가 한 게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아, 당연히 이게 맛있지.
그럼 할 수 있겠네.
그 여기에 문제점은 맛 관리가 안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계속 누군가가 어, 오늘 맛이 이상하다 이렇게 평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근데 여기는 누가 평가할 거야?
계속 있어야 돼. 간도 보고 계속 해야 돼.
아, 이게 원래 이런 맛인가?
평가 안 하니까 이게 짜고 이거 설리고 그런 거 아니야?
음, 어, 낙지볶음 괜찮았어.
이거는 맛있었어. 생각보다 낙지볶음은.
이 정도면 뭐 육만 팔천 루피아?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 원? 오천오백 원, 육천 원? 어, 치킨이 맛이 없나? 치킨을 남기고 갔네?
그래?
치킨을 남기고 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지금 토요일, 토요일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이 시간에, 그러니까 저녁 시간이 지금 끝난 거지. 그지? 저녁 식사하고 쭉 빠지잖아. 그러니까 딱 그냥 저녁 정사네. 점심에는 내가 지나가면서 볼 때는 점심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 여기 맨날 물, 여기 자재 사러 오면서 아니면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짜.
근데 모르지 뭐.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아닌데, 인도네시아 사람들 입맛이나 내 입맛이나 뭐 비슷한데, 그지? 왜냐면 인도네시아 맛집 가면 내 입에 맞아. 그잖아.
그래, 맞아.
우리 국물 요리 소또집 맛집을 가면 우리 입맛에 맞고, 나시 짬뿌리집도 우리 입맛에 맞잖아.
맞아.
그 말은 그 정도 간이 딱 적당하다는 건데, 이거는 얘는 괜찮았고 합격. 로제는 나, 난 나쁘진 않았는데 가격이 비싼 것 같아, 인도네시아 치고. 근데 떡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그렇겠지. 계란찜은 실패. 완전 완전 이거는 소금 사태고, 오뎅국은 그냥 so so 소태, 소금 소태.
사태가 아니고 소태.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약에 인도네시아에 진출해서 뭔가 한국 음식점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뭔가 여기 현지 애들이 어떻게 먹는지, 뭘 원하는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 자카르타는 예외야. 자카르타는 졸라 한국적으로 해놔야 한국 사람들이 일단 많이 오고 현지 애들도 똑같이 많이 와. 거기는 술 마시는 현지 애들이 많으니까.
아,
거기는 내가 자카르타 가서 출장 갔을 때도 보면 현지 애들이 다 소주 마시고 있어. 근데 족자는 아니라는 거지.
진짜 술을 먹는 데가 드물잖아.
아, 족자는 그 어,
족자는 보니까 식당에 한 백 개 있으면 그 중에 한두 개만 술을 팔아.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한 일, 이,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 그러니까 발리는 그냥 외국인 거고,
발리는 발리인 것 같아. 발리는 인도네시아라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발리는 발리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리에 오래 살아서
그냥 발리가 평준화가 돼 있으니까 여기 오니까 이게 약간 평균보다 떨어지는 게 되는 거야. 경험상.
그러니까. 아니 근데 한국 사람이 발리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 그러면 컨셉 잡기가 진짜 애매하잖아. 왜냐면 엄청 한국적인 걸 했어. 근데 외국인들은 안 와. 그잖아.
그게 이제 바뀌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한국적인 것도 외국인들이 가잖아, 이제는.
근데 나는 그 완전 백 퍼센트 한국적인 걸 보다는 그 윤식당처럼, 윤식당은 그렇지, 음식은 한식적이지.
음식은 한식적인 맛있는데 약간 느낌 자체 약간 힙하게.
뭔가 느낌은 힙, 그렇지. 근데 한국에서 한국 식당 해봐야지 라고 오시는 분들은 그런 느낌보다는, 근데 요즘 좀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던데, 나이 들고 어르신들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 한국스럽게 하니까 뭔가 윤식당 느낌처럼 맛있는데 힙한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좀 뭔가 세련되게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근데 그거를 족자에 접목시키면 또 안 될 것 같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족자는 외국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같지 않아요. 한식도 결국 외국 음식인 거야.
음,
매니아층이 좋아하는 음식이잖아.
그러니까. 자, 오늘 이렇게 인도네시아식 포장마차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한국인 입맛에는 그리 맞진 않다. 그러나 어, 낙지볶음은 어, 나쁘지 않았다. Not bad가 아니라 요거는 good이었어요. 나머지는 뭐 so so 아니면 bad, bad.
Bad, bad.
아, 너무 짰어요. 아, 이거 간 조절을 실패한 것 같아요. 요 낙지볶음 양념만 괜찮았어요. 약간 매콤달콤. 음, 저녁 잘 먹었습니다.
자, 다시 올 것 같아요?
<laughs> 아, 나중에.